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거북섬 현대 힐스테이트 더 웨이브시티 동호 담당하고 있는 송혜진 팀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힐스테이트 더 웨이브시티가 선착순 동호수 지정이 시작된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네. 예, 맞습니다.
네, 지금 혹시 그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
말씀 그대로 핫하죠. 지금 거북섬 현대 힐스테이트 지금 정당계약 끝나고 나서 지금 이제 줍줍이라고 하죠. 요새 고객님들 줍줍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으신 줄 몰랐어요. 그래서 저희가 고정 업무가 지금 마비될 정도로 문의 전화가 많으세요. 그래서 실입주라든가 또 이제 그동안 적당한 투자처가 없어서 고민하셨던 분들이 저희 거북섬 현대를 굉장히 기다리셨나 봐요.
네.
그래서 문의 전화가 많아서 저도 좀 놀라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 현장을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위치가 어디인지, 여기 입지는 어떠한지 한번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어, 아마 거북섬들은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시화 엠티비라고 해서 세계 최대 이제 그 해양 도시로 이제 탈바꿈하고 있죠. 그래서 위치는 정왕동 이천칠백십육 번지인데 시화 엠티비 지구단위 계획 주상 이 블럭이라고 해서 입지는 최선호하는 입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바닷가 바로 앞에 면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럼 ocean view가 나오겠네요.
더블 ocean view입니다. 그래서 서해 바다하고 시화호를 양쪽에서 조망이 되기 때문에 아마 국내 유일무이한 조망권이 아닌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보면은 거북섬하고 되게 인접해 있잖아요.
네네.
근데 거북섬 주위로 되게 뭐 스트리트몰이라든지 쇼핑몰이라든지 그런 뭐 인공 서핑장도 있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것도 다 인접 도보권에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저희 아파트가 좀 더 빛나는 건데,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입지, 생활권 입지가 중요하시죠. 아파트 요새 다 잘 짓습니다. 근데 우리가 얼마나 놀라운 생활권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아파트 가격이 달라지죠. 가치가 달라지고. 그래서 거북섬이 세계 최초의 웨이브파크가 있고요. 서핑보드 타죠. 그래서 이제 세계인이 다 몰려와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한 스트리트룸이 완벽히 되어 있기 때문에 배곧 신도시에 있는 로데오 거리처럼 완벽한 상권이 지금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입주 시점 되면 아마 상당히 편리한 생활을 가능하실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어, 그러면은 어떤 거북섬의 인프라도 같이 즐길 수 있다.
네, 도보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어 걸어서 어, 슬세권이라고도 하잖아요.
네네네. 네. 그렇죠.
슬리퍼 신고 다닌다고.
슬세권, 말 만드는 게 많죠. 요새 뭐 예전에는 역세권, 뭐 학세권, 뭐 몰세권. 왜냐면 원스톱 서비스를 이용하시잖아요. 요새 젊은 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내 집에서 문 열고 나가서 모든 상업시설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건 가장 큰 장점이면서 생활의 가치를 높여주는 그런 좋은 장점이죠.
네네. 그 올해 또 아파트 분양을 많이 했는데 또 수도권 내에 ocean view가 나오는 아파트는 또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 골프장 조망권 되는 데도 있고, 또 바닷가는 사실 송도에서 예전에 굉장히 뭐 센세이션하게 분양이 됐었죠. 근데 그 외에는 사실 보-, 바다 되는 데서는 사실 조망 나오는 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마지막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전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는 물건이에요.
그다음에 여기가 지금 규모가 어떻게 될까요?
저희가 아파트하고 주거용 오피스텔 두 개로 이제 분양을 하게 되는데 지금은 아파트만 안내하고 있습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구십육 세대인데 그중에 이제 주거용 아파트는 팔백오십일 세대고요. 오피스텔은 아직 안 하고 있습니다만 차후에 분양할 예정인데 그거는 구백사십오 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총 천칠백구십육 세대라서 일군 브랜드의 최대 단지, 아무래도 세대수가 많으면 좋아들 하시죠. 그래서 세대수도 많아서 고객님들의 가치가 또 올라가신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평형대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저희가 이제 두 개 평형대예요. 그래서 육십 제곱미터가 있고요. 팔십오 제곱미터가 A하고 B타입 두 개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평형대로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몇 평, 몇 평?
저희, 아, 저희가 이제 이십오 평형하고 뭐 이십육 평까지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음? 이십육.
그리고 뭐 저희가 보통 통상 팔십사 제곱미터는 국민평형대라고 하죠. 그보다는 조금 큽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삼십오 평, 육 평 정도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여기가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라고 하는데 분양가 상한제 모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어떤 개념인지.
우선은 작년까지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어, 이 년 전에 아파트 값이 폭등하면서 영끌이다 뭐해서 없는 돈 있는 돈 다 소위 말하는 저속한 표현들 쓸, 뭐 쓸어 모아서 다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집들 사신 분이 많은데, 금리가 오르고 아파트 분양 시장이 어렵고 분양가가 너무 고공행진하다 보니까 아파트 시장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전매 금지라든가 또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아파트, 싼 가격 대신 재산권을 함부로 팔 수 없는 게 분양가 상한제잖아요. 주변 시세보다는 싸게 들어갈 수 있지만, 그러다 보니까, 어, 얼어붙어서 작년까지는 이제 거래가 되다가 딱 스톱이 됐었죠. 그러다가 올해 정부가 분양가 상한제 폐지를 발표하면서 이제 수도권에 있는 미분양 아파트는 전부 소진이 됐습니다.
음,
왜냐하면 싼 가격에 아파트를 분양받아서 내, 어, 재산권을 못 팔았던 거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뭐 오 년, 십 년간 못 팔았는데 그걸 올해 해제하니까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거죠.
네. 아, 그래요.
시세 차익도 가능하고 또 실입주 하시는 분들은 이번이 분양가 상한제 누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게 만약에 열 개 아파트, 완판된 열 개 아파트를 비교해보면 그중에 여덟 개 이상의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아파트였어요.
음,
왜냐하면 주변 시세보다 뭐 팔십 퍼센트에서 더 많게는 더 싸게 들어갈 수 있고, 또 실입주 하신 분들은 이때 아니면 싸게 아파트 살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분양가 상한제가 그만큼 중요하고 어려운 부분이에요. 근데 저희 아파트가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아파트이기 때문에 요새 사실 팔십오 제곱미터 칠억대 미만 신규 분양 자체가 없습니다.
음,
분양가는 매일매일 지금 이 말씀 나누는 이 순간에도 땅값이라든가 토지대라든가 또 인건비라든가 건축값이라든가 이 분양가 자체 건축비가 상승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분양가는 계속 오른다고 보셔야 돼요. 근데 분양가 상한제, 현대 힐스테이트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아파트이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실속형 아파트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분양가 상한제인 이 아파트 분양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우선 저희가 육십 제곱미터부터 팔십오 제곱미터가 있는데 최저 가격은 삼억 사천대부터 시작해서 네네.
네. 육십 제곱 기준인가요?
그다음에 팔십오 제곱미터는 최고가가 오억 사천대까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고객님들이 선택할 수 있는 폭을 많이 드리기 때문에 층별로 라인별로 좀 가격이 다릅니다. 그래서 빨리 오십사 말씀드리는 게 본인의 컨디션에 맞게끔 먼저 가장 본인의 스케줄에 맞게끔 아니면 컨디션에 맞게끔 합리적으로 고를 수 있게끔 저희가 폭을 좀 다양하게 뒀습니다.
음, 네. 호실마다 뭐 층, 동, 뭐 view마다 다 틀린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영상에서 말씀해 드리는 것보다 오셔가지고 이 호실은 얼마다, 저 호실은 얼마다, 뭐 이렇게 설명을 들으시는 게 낫겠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마지막으로 힐스테이트 장점, 네, 이야기 짧게 요약해 주시고
음. 어, 크게 여섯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가격적인 거죠. 가장 중요한 부분. 분양가 상한제라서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받으실 거고, 더불어서 삼 년 후 전매가 되기 때문에 내가 입주해서 잘 살다가 팔 때 좋은 가격으로 팔 수 있는 좋은 투자처도 됩니다. 두 번째는 저희가 더블 ocean view라고 말씀드렸죠. 서해바다랑 시화를 동시에 조망할 수 있는 프리미엄이 가능하시고요. 또 단지 내, 사실 단지 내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단지 바로 옆으로 시화나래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기 때문에 안심, 통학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사통팔달 교통망에 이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전국 어디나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좋은 교통망을 확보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말씀드리면 뭐 하겠습니까? 제일 중요한 생활권, 거북섬에 대한 생활권하고 또 일군 브랜드 현대가 시공하기 때문에 최상급의 가치를 제공해 드린다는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 빠르게 완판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서두르셔야 돼요.
네. 지금 인터뷰해 주신 팀장님한테 연락드리면 뭐, 뭐 있나요?
네네. 음, 일단 제가 동호 담당이기 때문에 고객님한테 최상의 컨디션인 물건을 제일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호실을 드리겠다, 이런 건가요?
네. 그게 결국은 가치 아니겠습니까?
그게 제일 좋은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